지민이가 엄마를 위해 큰 섬을 샀다? 진실 또는 거짓? 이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신뢰할 수 있습니까? 정확한 정보가 있나요? 구독자의 요청에 따라 우리는 다시 한번 그것을 파악하고 무엇보다도 먼저 이 뉴스를 신뢰할 가치가 있는지 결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최종 답변은 매우 흥미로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K-팝 유명인과 그들의 삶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이러한 유명인에 대해 찾는 모든 정보가 사실이거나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은 관심을 받고자 하거나 그들에 대해 숨겨진 의제가 있는 사람이 꾸며낸 가짜뉴스나 소문일 뿐입니다. 그러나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가짜뉴스는 유명인과 팬 모두에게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유명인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믿기 때문에 지원을 중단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연예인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읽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사실을 깨닫기에는 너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항상 확인되고 공식적으로 연예인에 대한 정보만 읽도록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읽고 있는 내용이 사실이고 정확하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각종 수상한 출처에서 발견되는 정보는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절대적인 허구이며 현실과 무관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녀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합리적인 주장이 나타날 때까지 저자가 신뢰성에 대한 충분한 근거가 없는 자료를 사용한 것은 분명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그들은 상상력을 사용했습니다. 점점 더 가짜 뉴스가 쏟아지는 세상에서 회의적이고 모든 것에 의문을 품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진실을 말하고 사실로 착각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의 환상을 반박할 것입니다. 그러나 상황이 항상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이 비디오를 클릭하고 자세히 알아보세요.